그런 포인트가 나옵니다. 와, 여기가 훨씬 좋네요, 이쪽보다. 이야, 진짜 아름답네요. 화장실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 청소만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먼지하고 거미들이 좀 살고 있어서 방해 안 되게 일을 봤고요. 아, 평화롭네요. 진짜 조용하고 벌레도 많고.
낚시를 좋아하고 낚시를 사랑하게 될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낚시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낚시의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조금 부시시한 상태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음성과 괴산에 있는 포인트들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빨리 가서 포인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어, 여덟 시 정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의 포인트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착했고요. 어, 시간은 여덟 시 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네, 그러면 포인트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약간 둔봉 같은 곳입니다. 수심이 안 나오고 있는데요. 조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쪽은 일단 수심은 조금 안 나오는 편인데 수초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어, 낚시하기가 조금 어려운 곳이네요. 여기는 빨리 탈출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음성천을 좀 살펴볼 예정인데 어, 방금 간 곳은 낚시하기 어렵다라는 말씀 드리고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포인트 왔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정도 하류이고요. 어, 여기 분위기 좋은데요. 어, 일단 어, 맞은편 쪽에서는 접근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좀 저쪽 길로 오긴 해야 되는데 어, 진입을 하려면 진빵을 좀 해야 되고 이쪽으로는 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돌 무덤 어, 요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차 소리가 좀 나는 도로가이긴 한데 어, 조금 안정적이긴 합니다. 음, 일단은 내려가서 한번 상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조금 어, 미끄러운 신발 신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 미끄러운 걸 신고 왔는데 넘어질 뻔했습니다. 어, 이렇게 턱이 있어서 낚시하기가 좀 어렵고 음, 위에서 던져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물색 좋아 보여요. 약간 위쪽에서 낚시해야 되는 포인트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낚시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 보니까 길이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려오는 것만 조심해서 내려오시면 뭐 이렇게 조금 경사가 완만한 상태입니다. 여기 길이 이렇게 나 있네요. 나무들이 좀 있고 내려가서 낚시를 하면 좋은데 공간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 어, 위쪽에서 낚시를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선풍기 오늘도 있네요. 쓰레기가 좀 많습니다. 아, 이쪽은 어, 좀 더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보니까 뭐 지렁이통 엄청나게 쌓아놓은 게 보이고요. 어, 현지인 분들인지 아니면 낚시하시는 분들이 와서 낚시를 즐기신 것 같습니다. 쓰레기가 있어서 좀 아쉬운데요. 음, 지렁이통이 많은 걸 봐선 지렁이를 잘 먹는지 그건 좀 모르겠지만 이쪽은 생각보다 물 흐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잔잔하게 포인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일 순위로 생각을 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새들이 많네요. 피해를 안 주려고 했는데 다 도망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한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나오네요. 네, 여기는 좀 더 조용한 곳입니다. 오리들도 있고 여기는 조금 더 가파른 상황인데 여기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미끄러지지 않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 나무들이 다 이렇게 잘려나가 있어요. 어, 정비 사업을 한 건지 상당히 조용한 곳인데 물고기들이 있는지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뭐 눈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는데 조금만 내려오면은 이렇게 아까랑 비슷한 느낌인데, 네, 여기가 물은 좀 더 맑은 편이고요. 어, 수초 같은 건 없어서 아, 여기도 좋기는 한데 잔잔하니 새들만 이렇게 좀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아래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이고 미안하다 얘들아.
아, 밟은 것 같기도 하고 낚시를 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여기는 약간 물이 정체돼 있어서 이끼들이 많이 녹조가 껴있고요. 뭐 낚시를 한다고 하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잔잔합니다. 네, 여기도 제가 어, 주의 깊게 본 포인트입니다. 어, 아까 그곳보다는 좀 어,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쇠사슬이 있습니다. 봤을 때는 여기까지 물이 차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물이 이쪽으로 범람해서 들어와 있네요. 어, 또 잘 놀고 있는 애들이 날아가네. 여기는 수심이 거의 안 나올 것 같은데 보니까 어, 물색은 완전 좋긴 한데 어, 수심이 낮고 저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아니면은 저쪽 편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저쪽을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내려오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앞쪽에 소개해 드린 데보다. 그래서 이쪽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뭔가 하류 쪽으로 가서 야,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다. 수로 같은 게 생겨버려 가지고 건너갈 수가 없네요. 아쉽네. 푹 빠질 것 같은데. 오! 일로 해서 들어간다. 들어가려고 해도 지금 이쪽부터 이쪽 다 젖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접근하려면 장화 신고 앞쪽으로 진입을 해서 낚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까지 지금 다 물이라 여기, 여기도 패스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점 오 칸대로 한번 예, 수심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수심이 좀 많이 얕아 보이거든요. 모래가 좀 쌓여 있는 것 같은데 요 미역국 물색이 있는 지점 여기가 어떤지 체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지금 어, 육초들이 좀 보이는 곳, 이쪽은 수심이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을 제외하면 지금 가운데 부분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모래들이 좀 턱을 이루고 있고요. 그쪽은 이제 아예 수심이 안 나오고 그 아래쪽으로 뭐 아주 짧은 칸을 펼 수는 있는데 어, 낚시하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음성천은 이제 한두 군데 정도 더 가보고 괴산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차가 좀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저쪽에 있는 보에서 바로 내려오는 쪽 지점인데 지금 물색 보니까 여기도 중앙에 모래 톱이 있고요. 이쪽 안까지 들어와서 낚시를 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차량 흔적이 있고요. 이게 지금 뭐 갈대 수초가 조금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 수심은 안 나와 보입니다. 안 나와 보여서 수심 체크 한번 여기서도 해볼게요. 수심 체크를 하려고 했더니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낮은 수심이네요. 장대를 펴서 여기 언덕을 좀 넘겨치면 모를까, 어, 이쪽까지 지금 물이 들어와 있어서 사공대를 쳐도 쉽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사공대, 오공대 쳐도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포인트네요. 여기는 또 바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건너편 길 보이실까요? 저쪽에, 저쪽에서 내려와서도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래 뭐 돌들이 다 지금 쓸려 내려와 있어서 저쪽도 수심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동하겠습니다. 차가 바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 아쉽네요. 저 안쪽까지 갔으니까 저 안쪽을 한번 가봐야 되나? 그냥 가려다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고요. 쓰레기도 잘 누가 버리고 가셨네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조금 더 위쪽보다는 나아 보입니다. 보가 있는 곳인데요. 한번 내려가서 수심 체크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멀리 아마 낚시하시려고 오신 것 같은데 자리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수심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는 약 일 미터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 뒤에 어, 알 수 없는 동물의 그 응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리를 하시려면 응가를 피해서 조금 더 하류로 내려가시거나 나무 두 그루가 지금 세 그루인가요? 예, 있는 자리로 조금 이동해서 수심 체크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에서 수심이 나오면 여기를 일단 찜하고 그 다음에 괴산에 가서 포인트 알려드리고 다시 넘어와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데 말고도 어, 주차 자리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낚시를 할 수 있게끔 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낚시를 하실 거면 저 나무 잘 기억해 두시고 이 근처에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쪽 편 반대편은 내려오는 길이 아마 기둥 쇠사슬로 막혀 있어요. 그래서 어, 저 근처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내려와서 낚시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일단 물 흐름도 없고 물색도 나쁘지 않아서 지금 현재는 이 포인트가 저한테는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바로 낚시를 하고 싶은데 일단 괴산에 가서 포인트 소개해 드린다고 했으니까 괴산 빨리 갔다가 컴백하겠습니다. 네, 아주 조용한 앵천보로 왔습니다. 어, 저쪽에 지금 차가 한 대 서 있는데 낚시를 하실지는 모르겠고요. 어, 워낙 유명한 곳이고 낚시도 많이 하는 곳이고, 아, 물색이 위쪽이랑은 완전 확연하게 좀 다르네요. 좀 아름답다고 표현할 정도로 상당히 뽀얗습니다. 어, 아주 조용하고요. 지금 이쪽에서는 낚시를 하시는 분이 안 계시긴 해요. 아마 조금 더 내려가면 앵천보 쪽에서 하실 것 같고, 여기는 제가 주차 자리가 있어서 한번 와봤는데 여기도 낚시 쓰레기가 있는 걸 봐선 어, 낚시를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심지어 내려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아, 여기가 훨씬 좋긴 하네. 이야, 진짜 아름답네요. 낚시 쓰레기가 이렇게 좀 있습니다. 여기는 돌이 이렇게 있어서 위쪽에서 낚시를 좀 하셔야 돼요. 위에서 던지는 형태인데 어, 물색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어, 음성 쪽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괜찮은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나무가 보이는 공간 뒤쪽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어, 여력이 조금 있거든요. 어, 거기에 차 대시고 내려오셔서 저 나무 근처 저쪽에도 낚시를 하셨던 것 같고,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어, 낚시 자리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나무들이 푸른 잎을 하나씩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포인트 어, 몇 군데 더 둘러보고 그 다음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앵천보 부근입니다. 아, 여기도 잔잔하니 어, 낚시는 아마 오후쯤 해서 들어오실 것 같고요. 앵천보가 그래도 조황이 상당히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어서 낚시하러 들어가는 길이 어, 이렇게 좀 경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낚시를 오시는데요. 변함없이 깔끔하고 좋네요. 어, 의외로 또 쓰레기도 많이 안 보이고요. 어, 푸릇푸릇한 잎들도 많이 나고 있고 어, 상당히 좋네요. 아, 앵천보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여기도 있고요. 건너편에 저쪽에도 있습니다. 어, 화장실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 청소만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먼지하고 거미들이 좀 살고 있어서 어, 방해 안 되게 일을 봤고요. 이쪽으로 해서 진입하시고 어, 양쪽으로 양쪽으로 낚시를 많이 하시는 곳이죠. 네, 그러면 제가 찍어둔 포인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추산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도 상당히 컨디션 좋아 보이는 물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조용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진입은 조금 경사가 있긴 하지만 여기도 낚시를 하신 흔적들이 있고 길이 좀 나 있습니다. 어, 오셔서 이쪽으로 진입을 해서 어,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평화롭네요. 진짜 조용하고 벌레도 많고. 예, 그러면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네요, 여기. 여기도 이제 앵천리인데요. 지금 차들이 몇 대 서 있고요. 아마 낚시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길이 나 있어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여기 길, 여기는 가장 문제가 주차 문제입니다. 주차를 잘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서로 간에 분쟁이 없게 또 트랙터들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경운기도 왔다 갔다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쪽으로 오면 아름다운 동산 같은 예쁜 그런 포인트가 나옵니다. 와, 여기가 훨씬 좋네요. 위쪽보다. 물색 보이시나요? 헐. 낚시 자리도 많고 그림도 예쁘고 아마 반대쪽이 좀 주차하기 편한가 봐요. 주-, 이쪽에 많이 낚시를 안 하시는 걸 보면. 와, 진짜 예쁘네. 끝장납니다. 여기. 뭐 별 다섯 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어, 위쪽에 보이는 교가 마기교고요. 마기교에서 어, 하류 방향으로 낚시 상당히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 위쪽보다 여기가 훨씬 활발하네요. 어, 이제 간혹 저렇게 차를 중간에 대놓으신 분들도 계신데, 어, 조심해서 운전하셔가지고, 어, 문제 안 되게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당히 조용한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이미 자리를 잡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뭐 포인트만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어, 가족분들이 오셨고요. 어, 이렇게 돌다리 하나 건너야 되고, 이런 돌 무덤을 하나 건너야 됩니다. 여기 철사 때문에 좀 미끄럽거든요. 아마 조심조심 하셔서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워낙 낚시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자리가 거의 맨들맨들해요. 여기 내려오셔서 쭉 낚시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를 자주 와야 되겠어요. 일단 너무 낚시하기 편한 곳이라 조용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진빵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경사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계속 낚시 자리가 있습니다. 서로 간에 뭐 그 주차 문제만 잘 해결하신다면 깔끔하게 낚시하고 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조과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요. 또 이렇게 편한 곳에서 낚시하는 것도 매력이죠. 사장님 죄송한데 여기 봄에도 잘 나오나요?
모르겠어요. 우리 오늘 예.
아, 처음 오셨어요? 아, <laughs> 아, 네.
토마토.
처음 가시죠?
예.
아, 이렇게 괴산하고 음성에서 내려오는 그 음성천의 여러 곳들을 보시면서 뭐 제가 알려드리지 않아도 이미 낚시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 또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찾으셔서 깨끗하게 낚시하고 또 즐거운 추억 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이 위쪽으로도 계속 포인트가 있거든요. 뭐 포인트 상태가 괴산이 제가 볼 땐 더 좋고요. 음성은 약간 맑은 물, 또 흐르는 곳 있고, 그 다음에 수심이 조금 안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시간 투자하시면 괴산으로 오셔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다만 이제 조과는 음성이 좋다, 괴산, <coughs> 괴산이 좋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아무튼 오늘 영상 포인트 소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어, 저도 자리 잡고 오후부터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낚시 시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